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백구십팔 장 부르십니다.
주 예수 해변서 떠들 때사 우리를 먹이어 주심 같이 영생의 양식을 나에게도 풍족히 나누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나의 주여, 목말라 주님을 찾나이다. 해변서 우리를 먹임같이 갈급한 내 심령 채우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주의 은총 가운데 살아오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믿음을 선물로 주사 구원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오늘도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허물을 용납하여 주시고 깨끗한 심령으로 주님을 찬송하며 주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 <clears throat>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로 마지막 절인 이십사 절까지 봉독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다윗은 대적들의 공격 앞에서 자신을 지으신 하나님의 섭리를 묵상합니다. 그는 악인의 모든 궤계를 물리쳐 달라고 기도하는 한편 자신의 마음도 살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모태에서 지으셨습니다. 다윗은 생애 첫 순간부터 하나님이 모든 삶의 계획을 세우셨다는 것을 깨닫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내가 어떤 삶을 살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라고 하는 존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것은 하나님이 내 생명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다윗을 하나님께 온전히 의뢰하도록 이끌었습니다. 내 모든 삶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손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선악에 대한 최종적인 심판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를 위협하는 악인들을 심판해 주시되 자신의 때에 보게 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멸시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헛된 맹세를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자들과는 결코 손을 잡지 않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악인처럼 되지 않도록 자기를 살펴달라고 간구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악에 대해서는 엄격하고 내 안에 있는 악에 대해서는 한없이 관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다른 사람과 다른 기준으로 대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내가 주님의 판단을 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혹 나도 그들과 한편에 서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샅샅이 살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가 저주하고 증오하는 악인의 모습이 행여 자신에게서도 발견될까 조심스러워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모든 생각과 언행을 아시는 분이시니 혹시 그의 마음이 자기 의를 주장하는 교만에 빠지지 않을지 그것을 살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적 건강은 이러한 자기 점검에 있습니다. 많은 경우 어떤 사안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할 때 사람들은 쉽게 의견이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때로는 비방합니다. 신앙의 대의라는 명분 속에서 다른 사람을 폭력적으로 대하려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에게서 발견되는 것은 전형적인 악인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의도와 생각을 날마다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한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까지 저희를 인도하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며 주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오늘도 의지하며 살게 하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부르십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보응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만연한 악을 파하시고 의인의 삶을 지켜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증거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하나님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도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를 일깨워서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고 합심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참여하는 종들을 축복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사랑으로 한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지켜주시고 있는 처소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보호를 생각하며 굳건히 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녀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만연한 악을 파하시고 오늘도 의인의 삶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도와 축복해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질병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도 주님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부터 건져주시고 지켜주시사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서 살아갈 수 있는 귀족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권능을 베풀어 주시사 승리하게 하시고 이 새벽의 제단을 통해 또 한 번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길로 인도해 주시어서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